네, 지금부터 31번 빈칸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빈칸 문제 먼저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Chemical reaction do occur in interstellar space가 됩니다. 제가 우선 끊었어요, 여러분. 컴마까지. Chemical reaction, 화학 반응이 일어납니다. 라고 했는데 강조 동사 do를 써가지고 정말로 일어나는 것 같아요. Interstellar 합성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했지만 inter와 intra의 관계가 있었을 때 inter는 상호 간의라고 하고 stellar는 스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별들 사이에서, 별과 별 사이의 공간에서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정말로 느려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그것들이라고 하는 것은 애가 되겠죠. 이거는 느립니다. Both A and B로 나온 것 같은데 우선 제가 볼게요. Both A and B 잡아주고 because, because 이유가 두 개가 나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춥기 때문이고 왜냐하면 물질의 농도가 너무 낮기 때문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온도가 낮고 물질의 농도가 낮기 때문에 반응이 느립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준 것 같아요. 근데 봅시다. The surface of Earth가 되고 지구의 표면인데 마치 little bear, 아기곰의 porridge라는 거는 뭐 porridge라는 게 무슨 동화 속에 나오는 거래요. 그냥 적당한 온도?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적당한 온도처럼 지구의 표면은 not too hot and not too cold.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just right, 딱 적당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비교되는 동사가 제가 A랑 장소가 A가 나왔는데 애들은 서로 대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 대조냐면 interstellar는 온도가 너무 낮아서 반응 속도가 느리긴 반면에 지구 표면은 딱 적당한 온도, right temperature가 되죠. 적당한 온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thus 순접이 들어오고요. 따라서 chemical chemistry is earth-oriented science. 어, 화학이라고 하는 것은 지구지향적인 과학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in the sense that 이라고 한다는 거는 감각이라 하지 않고 그냥 meaning이라고 한, 한, 해석하면 되고 뭐뭐라는 점에서 in that이라는 부분과 똑같죠. 어, 뭐뭐라는 의미에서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현상인데 어떤 현상이에요? 그것이 다루는 현상이 극적으로 중요하다. 즉 화학이 다루는 현상이 극적으로 중요합니다. 어디에서? 이 행성 어디겠어? 지구의 표면에서 중요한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적당한 온도에서 일어나는 화학이야말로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구의 표면에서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에는 좋구나 라고 이야기하죠. 화학 good이라고 표현할게요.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좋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the 삐리리인데 지구에서 발견한 the 삐리리는 가장 복잡한 manifestation, manifestation이라는 게 <clears throat> 뭐 발현된 모습이다, 나타난 모습이다. 그냥 우리 쉽게 manifestation, manifestation이 expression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표현이라더라. 뭐라면 뒤에서 돌아갈게요. 어, the law of chemistry, 화학의 법칙의 working. 올라가자. 화학의 법칙의 작동 속에 가장 복잡한 표현이다. 빈칸이라는 게 표현이다. 뭐라는 거에서? Known to exist in nature. 뭐는 자연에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진 화학 법칙의 작동 표현에서 가장 복잡한 거다. No doubt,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그냥 it is natural that, 당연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There are other planets. 다른 행성도 있어. 뭐랑 관련돼? Associated with other, uh, other star가 되죠. 다른 별들과 관련된 다른 행성들도 있어. Where 거기서는 surface temperature similar conductive chemistry. 뭐라고 이야기를 하면 conductive to가 뭐뭇에 도움이 되는 이에요. 그러면 화학에 도움이 되는 비슷한 온도, 표면 온도를 가진 다른 행성이 있다는 것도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그러면 화학에 도움이 된대요. Earth랑 비슷한 other planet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다른 표면이 있는 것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it is reasonable to think that 다음과 같이 생각하는 게 합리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Life of some sort might exist. 어, life of some sort. 어떤 some sort란 건 kinds죠. 어떤 종류의 life, 생명체가 존재했었을 것이다. Might once have existed. 존재했었을지도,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했었을 수도 있다. Wherever this is or once was true. 이게 사실이거나, 그러니까 once 이게 현재 과거잖아. 한때 사실이었던 곳에 존재했을 수도 있다. 하지만 it is yet to be shown. 아직 증명되지는 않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비슷한 행성에서 지구랑 비슷한 행성이랑 똑같은데 other planet에 뭐가 존재를 하냐고 하냐면 제가 보라색으로 문댈게요. 약간의 종류의 생명체가 존재를 할 수가 있다. 존재할 수도 있고 한때 존재했을 수도 있다. 사실이고 사실이었던 곳에서 이것을 가리키는 유추를 이렇게 올려보면 되죠. Other planet에 생명체가 있는데 그럼 어, other planet이랑 비슷한 온도의 지구에서도 생명체가 있을 수 있겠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지구 표면 온도가 화학작용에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화학작용의 가장 복잡한 발현체가 지구에 삐리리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유사한 조건의 다른 항성에서는 생명체가 존재한다. 유사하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다시 생각하면 A는 B랑 같은데 B 다시가 존재하니 A 다시도 존재를 하겠구나. 약간 말이 명제처럼 꼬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Rarest metal이라면 가장 희귀한 금속, 금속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죠. Water source라는 거는 물의 원천, 물에 대해서 언급되지 않았어요.
Living organism, 유기체라고 하는 거니까 생명체가 된다는 거겠죠. Natural resource니까 천연자원 나오지 않았고요. Atmospheric composition, 대기의 구성, 뭐 산소, 질소 이런 말도 없었던 것 같아요. 답은 보라색이랑 같은 표현 찾아줄래? 라고 하는 게 핵심 표현이었고 삼 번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글은 어, 행성 표면의 화학 법칙의 작용과 생명의 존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니까 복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삼십이 번 문항으로 넘어갈게요. 네, 삼십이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번에서는요, 빈칸 추론이니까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Fragment or shard of ceramic이라는 거, 세라믹이라는 거는 여러분 아시죠? 도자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fragment는 그냥 우리 쉽게 갈게요. Part죠. 조각, 부분, 파편, 똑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도자기 파편들은 가장 durable trace, 견고한 흔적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디에서 남겨진? 문명의 의역에 남겨진 가장 견고한, 오래가고 영속성, 약간 forever이라고 느끼는 거죠. 흔적입니다. 뭐 하고 있대요? 우리의 가장 최고의 창을 제공해 주는 것 같아요. 뭐에 대해서? Those 다음에 who use them. 그것들, 다른 말로 하면 세라믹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가치관에 대해 최고의 창을 제공해 주는 것 같아요. 도자기의 파편은 좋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오래 가고요. 오래 가기도 하고 최고의 창입니다. 뭐를 보여줄 수가 있어요? 가치관을 보여주는 최고의 창인 것 같습니다. 그라고 합시다. 고고학자들은 따라서 음, 따라서 고고학자들은 삐리리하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갑시다. 뭐가 있냐고 하면요. There are the Beaker folk라면 무슨 족들이야. Tribe 부족처럼 비커족이 있어요. 어, BC 삼천 년이죠. BC 삼천 년 전에 비커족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who travel across Europe, 유럽을 횡단했네요. 횡단해서 여행하고요. 어디에 걸쳐서? From the Spanish Peninsula, 스페인 반도와 Central Germany, 어디에서? Central, 중앙 독일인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스페인 반도와 중부 독일로부터 유럽을 across 지나서 reach 어디를 가냐면 이천 년 BC 이천 년쯤에 영국에 도달한 족들이 있습니다. 그냥 설명을 했네. 그냥 어떻게 하냐면 스페인하고 씨지라고 할게요. 씨지인데 유럽을 거쳐서 잉글랜드에 도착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들은 came after, 그 뒤에 왔대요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누구 뒤에 왔냐고 하냐면 첫 번째 어, Funnel beaker culture, funnel beaker 문화와 그 다음에 두 번째 corded ware people, 아, 매듭무늬 토기족 다음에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 이 사람들 뒤에 왔구나. 누가, 우리 핵심 포인트는 누가 왔냐고 하냐면 이 사람들이요. 이 사람들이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럼 갑시다. Wherever they went, 그들이 가는 곳마다 비커족들이 left, 남겼다. 뭐를 남겼대요? Reddish brown, 어, 붉은색의 갈색이니까 적갈색의 bell-shaped, 종 모양의 진흙, clay, 진흙이죠. 근데 clay drinking vessel이랄까? 어, 점토 물 마시는 그릇을 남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종의 도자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걸 남겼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 녹색이 이거 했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they could have been named 똑같은 말이죠. 이 사람, 이 사람 다 똑같은 말. 그들은 named 이름을 지었다. it이잖아요. 이름을 지었을 수도 있겠다. 불렸을 수도 있겠다. Flint dagger people. Flint라는 거는 부싯돌이죠. 부싯돌의 이름을 지었을 수도 있고 stone hammer people 이라고 한다는 거는 돌도끼 사람들로 불렸을 수도 있다. 약간 flint 부싯돌이나 부싯돌 단검이나 그다음에 stone hammer는 여기 나오면 약간 이거죠. Hand tool이라고 생각하죠. 손으로 활용한 도구를 뜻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애들 둘이는. 하지만 but 이렇게 불릴 수도 있겠다. But somehow pottery is more evocative of a whole culture. 근데 알다시피 누가 세라믹의 상징인, 잠깐만 볼게. 세라믹의 상징인 뭐가 pottery가 그럼 pottery 아까 가운데 뭐 있었어요? 제가 삼 초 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영상이니까 삼, 이, 일 이것들. 이게 훨씬 evocative, 뭐라면 생각나게 하는 전체 문화를 더 생각나게 한다는 거다. 그러면 손도끼 hand tool보다 더 중요한 게 pottery, 도자기라더라. 이것들이 더 생각나게 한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 머리가 이게 구해줘야겠네요. 왜냐하면 more라고 했기 때문에 비교급으로 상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죠. We know that 우리는 알고 있어. Beaker folk는 like to be buried 묻히길 좋아했다는 거야. With a beaker 비커를 가지고 묻히길 좋아했어. At their feet 그들의 발목에 비커와 함께 묻히길 좋아했어. Presumably 아마도 for the food and drink 음식과 마실 걸 위해서야. They would need in the afterlife. Afterlife는 죽은 뒤의 삶이죠. 사후 세계에서 필요할 수도 있는 필요하는 food와 drink를 위해 비커까지 넣어줄래? 라고 하면 제가 주황색으로 펜 잡았어요. 어디에 한 덩어리 동그라미 쳐야겠어요? 비커까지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비커가 여러분 이 비커 애들은 도자기의 그릇을 뜻하는 거고 그래서 애들을 뭐라고 불렀다더라? 정확히 말하면 비커족이라고 한 거네까지 캐치를 해주시면 thank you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번 들어가겠습니다. 왜 고고학자들이 뭐 하길 좋아했냐? 라고 하면 첫 번째, dig up and polish unusual object. 어, unusual라는 거는 special하다는 것이죠. 보통이 아니라고 하니까. 특별한 물건을 파서 광을 냈어. 특별한 물건 안 나왔으니까 제낄게요. 이 번, name after. 사람들 이름을 지었어. 그들이 남겨간 pot. 그게 비커가 되겠죠. 비커 이름 따서 지었대. 삼 번, name our ancestor. 이름을 따라 불러서 구조가 똑같아요, 여러분. Name after, name after. 조상을 뭐라 불렀냐면 the hand tool they use. 그들이 사용한 손도끼야 라고 하는데 이 번과 삼 번 중에 헷갈린다고 하더라도 제가 이걸 잡았다고 생각을 하면 이걸 잡다 생각을 하면 답은 pottery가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죠. 사 번 reason out. 추론했어. What material was used for those fragments. 파편들을 보고 어떤 물질 사용했는지 어 이거 금으로 만들었네, 은으로 만들었네, 진흙으로 만들었네 이런 거 추측하는 거 없었어. 제낄게요. 오 번 study particular vessel. 특별한 그릇을 연구했어. According to their preference. 선호도에 따라서 어 나는 금 좋아해, 금 연구할래. 나는 뭐 진흙 좋아할래, 진흙 연구할래. 이런 말이 없었어요. 답은 몇 번이 된다? 이 번이 된다. 결국 이 글에서 추구하는 방향성이 뭐냐라는 걸 잡아준 다음에 박스에 들어갈 걸 넣으면 되는데 이 번과 삼 번 헷갈릴 수도 있어요. Hand tool과 헷갈릴 수도 있지만 결국에 이 표현 때문에 삼 번이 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보라색으로 임의적으로 잡았을 때 여기 하지만 pottery가 더욱더 전체 문화를 아우를 수 있기 때문에 전체 문화를 아우르는 pottery를 택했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삼십삼 번으로 넘어갈게요.